내가 너희를 독수리 날개로 업어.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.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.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. 출애굽기 십구 장 사 절에서 육 절 말씀. 북아메리카의 인디언 중 체로키 부족은 소년들을 강인한 어른으로 성장시키기 위해 독특한 훈련을 시켰습니다. 아버지가 아들을 멀리 떨어진 깊은 숲속에 데려가서 아들의 눈을 가린 채 홀로 남겨둡니다. 그리고 아침 햇살이 비출 때까지 눈 가리개를 절대 벗어서는 안 된다고 말하며 그곳을 떠납니다. 아들은 홀로 있다는 생각에 더욱 겁이 나고 어둠 속에서 공포에 휩싸입니다. 두려움으로 떨던 밤은 지나가고 아침이 되어 눈 가리개를 벗자 비로소 아들의 눈앞에 주변의 꽃들과 나무, 작은 숲길이 보입니다. 그 순간 흐릿하게 누군가의 모습이 보입니다. 눈을 비비고 보니 그 사람은 바로 아버지입니다. 아버지는 지난밤 내내 아들 옆의 나무 그루터기에 앉아 두려움에 떨고 있는 아들을 지키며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웠던 것입니다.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의 압제에서 건져내신 이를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했다라고 말씀하십니다. 독수리는 스스로 날 수 없는 약한 새끼들을 자신의 날개 위에 태워서 안전한 곳으로 옮기고 위험할 땐 날개로 감싸 보호합니다. 이처럼 하나님은 고난과 위기의 순간에 우리를 홀로 두지 않으십니다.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의 발걸음을 가장 안전하고 좋은 길로 인도하십니다.